안녕하세요. 지금 여기는 에, 동산 충북 제천의 백사십사 대 숨명산 산림청에서 지정했죠. 제가 동산을 찍고 상봉으로 이렇게 내려오는데 바위가 너무 기암이에요. 내려오기 상당히 어렵지만 그 view는 최고였습니다. 자, 이렇게 추락 위험도 이렇게 표시되어 있고요. 아, 상당히 위험한데 여기서 아주 우리나라에서 최고의 남근석이 있다고 그래서 제가 이 남근석을 보러 이렇게 왔습니다. 자, 우리나라에는 여러 군데의 남근석도 있습니다. 예, 전남 영광에 월출석도 있는데, 자, 이렇게 리얼하게 똑같습니다. 대단히 큽니다. 대단히 큽니다. 이 내동산의 가장 viewpoint가 이 남근석이 되겠습니다. 남근석을 에, 한 바퀴 돌겠습니다. 자, 이쪽에서 보는 남근석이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쪽에 어, 위험하다고 못 가게 돼 있는데, 어, 지금 이쪽에서 보는 남근석입니다. 그렇죠? 그래도 잠깐 이쪽에 넘어서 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여기서 한번 보십시오. 지금 제가 최대로 축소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큽니다. 상당히 잘생겼죠? 자, 다시 한번 이쪽에서 보면, 자, 바람도 아주 세게 붑니다. 오늘 눈도 왔고요. 자, 멋진 남근석입니다. 여러분들, 남근의 기를 받고 여러분들, 아, 금년 이십오 년 힘차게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